네, 안녕하세요. 맥반석입니다. 저는 지금 어, 출근을 하고 있어요. 제가 항상 출근하는 시간은 어, 일곱 시 사십오 분인데 여덟 시 반까지 어, 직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어, 차를 이용해서 회사를 가고 있는데, 그나마 제가 제일 자유로운 시간이 차 안의 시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회사에 있을 때는 회사의 일에 치여서 어, 정신이 없고, 집에 있으면은 가족들 그리고 아들과 항상 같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여유로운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항상 차에 있을 때 어, 음악도 듣고 운전도 하고 보통 한 삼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이 시간이 저에게 있어서는 하루에 가장 여유 있는 그 시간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어, 저는 다이어트를 하고 있지만은 어, 저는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열심히 투자도 하고 있는 그런 투자자입니다. 블로그에 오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제 그 블로그 명이 어, 경제적 자유로 건강하게 살기라고 써 있어요. 왜냐하면 저는 건강에도 굉장히 관심, 관심이 많지만은 경제적인 자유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제가 참 어렵게 어, 어린 시절을 보냈고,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 어, 그 결혼의 그 신혼시간, 신혼생활을 정말 어렵게 많이 보냈었어요. 저희 와이프도 고생 많이 했고, 저희 아들도 태어나자마자 육 개월 정도 지난 후에 이제 집에 돈이 너무 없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어린이집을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아직 뭐 걷지도 못하고 그때 제대로 서지도 못한 애를 어린이집 보내면서 굉장히 좀 가슴 아픈 게 있었는데, 어, 그래도 지금 아들이 잘 커줘서 지금 벌써 열 살이 되었습니다. 어, 아들이 그냥 혼자서 잘 커주고 한 거에 대해서 되게 좀 아들한테 고마워요. 그래서 아들한테 해주고 싶은 것들, 어, 가능하면 다 해줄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하는 중입니다. 저희 가족은요, 여행을 가는 걸 참 좋아해요. 저희 아들도 여행을 가는 걸 좋아하고, 저희가 신혼여행을, 어, 사이판으로 한번 갔다 온 이후로, 어, 물론 경제적인 문제와 그리고 시간 문제 때문에, 어, 저희가 해외여행을 거의 갈 수가 없었어요. 그러다가, 어, 투자를 하고 나서 투자가 어느 정도 좀 성공적으로 진행이 되고 조금 여유가 있어져서, 어, 약 한 사 년, 오 년 전부터 매년 해외여행을 가자는, 어, 그런 우리 계획을 세우고 그때부터 동남아를, 어, 많이 여행을 했습니다. 필리핀을 갔다 왔고요. 그리고, 어, 태국도 한번 갔다 오고 말레이시아도 한번 갔다 왔어요.
그래서 작년 코로나 터, 터지기 전에 작년에 베트남을 한번 갔다 오려고 계획을 했었는데요. 결국에는 코로나 때문에 지금 해외여행이 다 끊겼죠. 그래서 저희 와이프가 어, 편의점을 시작하면서 주말에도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일을 할 시간이, 아, 여행을 갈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여행을 가지 못하고 어, 있는데, 아, 빨리 좀 코로나가 좀, 어, 풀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또 가족들끼리 해외여행도 좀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투자를 하고 있는 거는요, 일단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고요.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어, 전세로 인한 시세 차익금과 그리고, 어, 월세를 좀 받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또 주식 투자를, 어, 작년 들어서 이제 시작을 해서, 어, 지금 국내 주식과 그리고 미국 주식을 지금 같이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로그를 통해서 블로그 수익도 은근히 좀 짭짤하게 나와요. 그래서 블로그 수익을 통해서, 어, 파이프라인을 하나 건설해 놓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금 전자사전, 아, 전자책, 그리고 유튜브, 지금 제가 이제 유튜브를 좀 배우려고 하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좀 다양하게 파이프라인을, 어, 좀 가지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게, 어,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이왕 해본 거 열심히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해서 이 모든 것들이 잘, 어, 구축이 잘 된다면은, 어, 직장을 다니지 않고 제가 하고 싶은 시간에 일을 하면서 또 가족들이랑 또 즐거운 추억을 많이 남기는 그런 인생 여행을 하고 싶어요. 그러기 위해서 유튜브를 하기 시작됐습니다. 네, 뭐 오늘 세 번째 날인데요. 세 번째 날도 주저주저 하는 건 마찬가지네요. 앞으로 더 꾸준히 연습하고 다듬어서 좀 더 좋은 영상 여러분들께, 어, 보낼 수 있도록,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내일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